어디래?
삼십 분 남았대.
찍어줬어 주소?
어,
아, 고정 댓글 좀 남, 남, 남겨놔야겠다.
어, 얘기 잘했어. 어, 그냥, 저기 뭐야, 스탠스는 얘기는 들어볼 상황인데, 용이가 핀토가 나간 부분이 있어. 어, 핀토가 나갔다 얘기하더라고, 바로. 근데 아롱이가 얘기한 거랑 좀 달라. 어, 근데 뭐, 뭐, 구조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반갑습니다. 아, 시합 전입니다.
어, 아니, 그래서 아니, 그 용이가 하는 말로는 그냥 그, 그, 오프라인에서
한국의 자존심 고짜장.
그,
아우, 지금 아직 시합장 안 가가지고 뭐 떨리는 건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접었잖아. 그러니까 오해할 수 있긴 한데, 그래서 그, 차 놓고 나서 용이가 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는 너가 스탠스고 이 스탠스를 취했다.
아, 습관이야. 라이브 야차클럽에서 멤버십으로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책임 전가하는 느낌인 거지. 어, 책임 전가하는 느낌.
시합 전에 지금 저기 친형이랑 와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런, 그런 느낌을 준다 하더라고. 근데 뭐, 그 아름이가 한 말도 했던 거야.
어, 긴장 좀 되는데 아직 뭐 현장을 아직 안 들어가서 잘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래서 그만두는 거? 라고 한 했는데, 그건 말도 했고, 뉘앙스도 틀렸고, 근데 이게 핀도가 나간 거지.
일단 긴장 아, 되죠? 안 돼, 안 될 수는 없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그냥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다.
이기려고 싸웠어.
근데 나는 그런 너무 오해를
이기겠죠? 이겨, 이겨야죠. 음.
형도 들어보면 납득이 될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는 했는데, 어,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얘기했어. 아름이가
오늘 경기 전략은 뭔가요? Takedown pounding인가요? 아니요, 뭐 오늘 전략은 좀 침착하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아름이한테 직접 얘기해서 해보고 내가 너무
어제 야차클럽 영-, 영웅이 보려고 이상한 거, 아, 뭐야.
형이
영웅이 보려고 멤버십 가입한 거 무조건 이기자.
뭐 나한테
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좀 이따 저 이기고 라이브 한번 키겠습니다.
얘기를 하다가 나쁘게
제가. 지금 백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백오 킬로그램.
그냥 잘 생각해보고 나고 싶은데 뭐 어떻게 보면 궤도가 안 좋은 건 아니었으니까 나가자 라고
사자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진짜?
태용이 형 왔다고 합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생방송 이 야차클럽 라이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멤버십으로 봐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와도 돼요, 형. 음.
친형이랑 왔어요, 친형이랑.
<laughs> 유- 유튜브야?
어.
어, 부끄러워.
뭐 어때? 이게 어떻게 이십 대 얼굴이냐고? 내 상대방이 존나 작았어. 태웅이 형 왔다고 하는데 좀 이따 아직 시합장 분위기가 아직 뭐 싸우지도 않고 시작도 안 해가지고.
곧짬뽕?
어, 원진이 형은 저기 있어요. 저기 어디야? 저기 경호, 경호.
응원 많이 해주세요.
뭐라고 하는 거야? 재산이 있으신 걸로 아는데 왜 힘든 개인 방송하세요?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개인 방송 안 하고 뭐 어떤 방송을 해?
재, 재산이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케이비에스 나가? 어? 좀 이번에 좀 침착하게 한번 해보려고. 앞손으로 제가 보내볼게요. 앞손. 앞손으로 걷다가 뒷손 이제 스트레이트로. 어, 감사합니다.
정치 얘기해도 돼?
정치 얘기해도 되지 뭐.
그래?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 나가주세요.
<laughs> 씨발.
말, 말, 말이 들리나 지금?
들리지? 자판 너무 빠르지?
노무현 얘기하는 새끼는 어딜 가나 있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 저는 지- 제가 볼 때 저는 시작하려면 여덟, 한 아홉 시, 열 시나 시작할 것 같아요. 방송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 그 전까지는 대기하고 있어야지. 아니, 라이브가 그 멤버십 전용으로만 하고 있는데 멤버십 전용이 좀 비싼 것 같더라고. 사만 원인가? 와, 그럼 씨발 사만 원씩 만 명만 들어도 얼마야?
사업.
진짜로? 에이, 뻥치지 말고.
내가 숫자를 왜 뻥쳐?
와, 만 명만 들어도 사억이야, 멤버십이?
음, 그렇지 않나?
근데 유튜버가 세금 존나 떼.
삼십 퍼센트대잖아.
사십, 사십 퍼센트.
더 때?
어. 만 이천 원이야?
어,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안 해주죠. 제 방송에서 하면 큰일 나지.
뭘?
라이브 싸우는 거.
아, 안 되지.
아, 살 좀 쪘습니다. 살 좀 쪘어요. 한, 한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레슬링으로 걸려 넘어지면 안 돼서 일부러 좀 쪘습니다. 음. 유튜브, 아, 미국에서 세금 떼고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종소세 신고할 때 또 뗍니다. 어, 유튜브 수익이 굉장히 좀 애매해요. 미국에서 한 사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떼고 들어와요. 네, 형님 왜 성렬이를 지지하시나요? 나름 철학이 있으신가요?
그런 거 답변하지 마.
아니, 됐다.
음,
음, 지금 경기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런 게 맞지.
음.
음. 여기 안전기획부님이 안전기획부 같은데 진짜. 이재명, 이재명 지지자가 정상이 아닌 거지. 저도 그분은 아닌데 그냥 그런 거지.
정치 얘기하지 마, 너는.
아, 긴장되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막 솔직히 크게 긴장은 안 되는데 이제 싸움 현장 들어가고 하면 긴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나와 있습니다. 형, 나 그 게, 고정 댓글에 계좌번호 하나 남겨놔줘.
음,
아우, 천 원 감사합니다.
내가 어떻게 남겨?
그냥 걷다 댓글 남기면 돼. 그럼 내가 형 거 고정 일공공이 구사사 육육육 칠삼사.
음,
세금 떼고 남는 거 없겠죠. 화이팅 해라. 천 원 보낸다. 어, 감사합니다. 어. 골격근량 지금 운동 많이 안 해가지고 많이 빠졌어요. 한 사십칠, 육. 대머리 참새? 아빠?
음, 나.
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턱걸이 vs 딥스. 아, 무조건 턱걸이죠. 어. 중고차 문의는 저기 뭐야, 커뮤니티에 제 거 명함 있으니까 그거 하셔도 되고, 고정 댓글에 제 거 명함 번호 있습니다. 주술사는 안 왔습니다 오늘. 저희 친형이 세컨 봅니다. 저희 친형이.
저 스물여섯 살입니다. 그러니까 정체기가 왜 나와? 체중이 늘었는데도 골격근량 줄으셨나요? 어, 골격근량 좀 줄었어요. 운동을 안 해, 잘 안 해가지고. 같이 나와.
음, 아이, 음.
뭐 어때? 중고차 파는 사람들 멀리하라고 한다고. 어, 중고차 안 사면 돼요 그러면.
까부는 시청자들 보면 어떠세요?
어.
<laughs> 쥐어박고 싶지 아주 그냥.
까부. 키가 백팔십삼입니다. 고등학교 때 턱걸이 잘 못해가지고 턱걸이를 많이 연습했어요 주로.
어, 포마드 바르고 싸우지.
야차 아직 안 했어요. 그 대기하고 있는 상태면 대기하고. 영웅님 중고차로 대성하십시오. 저는 디테일링 샵 하고 있습니다. 아, 디테일링. 어, 현장, 현장 좀 많이 좀, 아, 존나 깡패 새끼들 싸운 데 같아 현장이. 태웅 형이랑 다시 싸우면 뭐 태웅 형은 이길 수 있죠. 좀 침착하기만 하면. 그래서 이번에 좀 침착하게 하려고 합니다. 어, 잠깐만. 여기 전화 좀 해줘. 육이칠이 팔일일일.
육이칠이 육칠이칠이잖아.
어, 어, 어.
내가 알고 그 번호 얘기하지 말고.
그러네. 잠깐만, 이거 끊었어. 끊었어. 다시.
통화 좀 통화.
형님, 저 영웅이요. 네. 아, 여기 지금 오고 있다고 해서 여섯 시 딱 좀 전에 갈게요. 네. 네, 전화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야차 실시간 볼 수 있어요.
야차 라이브에서 봐야 된다니까. 야차 클럽 홈페이지에서. 지금 하면 뭔 소리 하는 거지? 어, 몸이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
몸이 안 보이는데 몸이 많이 죽었다고 왜 하는 거야?
몰라. 음. 형님. 예. 네. 조석균 선수랑 같은 고씨죠? 고씨가 하나밖에 없어, 제주고. 맞지?
음.
엔카 같은 플랫폼보다 개인 사이트 매물 가격이 비싼가요? 아니요, 비슷비슷합니다. 막 그렇게 큰 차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다 눌러주십시오. 오늘이 마지막 경기는 아닐 것 같아요. 오늘 지면 이제 마지막 경기인 거고, 오늘 이기면 조금 더 한번, 한번 누구랑 더 해볼 사람이 있어서 오늘 이기면 내년에 이제 마지막 경기 한번 하고 이제 그만하려고. 음. 음, 턱걸이가 많이 도움이 됩니다. 키 백팔십삼에 한 백오 킬로그램? 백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들어와 있네.
음.
그지? 신기하네.
이게 쇼츠보다 갑자기 뜨는 경우거든요.
아.
예, 차 홈페이지 있습니다. 어, 오늘, 오늘 라이, 오늘 경기 하더라고. 저 오늘인 줄 저도 몰랐는데 오늘이더라고. 야차 라이브가 해야 됩니다.
코는 왜 자꾸 비비네.
인중, 인중 냄새 맡으려고.
<laughs> 귀여워.
어, 이길 자신 있죠. 음.
영웅이가 세지. 그럼 뭐 그런 걸 왜 물어봐. 당연한 거를.
라이브 해요. 지금 아직 안 해서 그래. 여섯 시부터 시작일 거예요, 라이브.
몇 시야? 십 분 있으면 시작하겠네.
이,
분위기가 무겁더라고.
이기던 지던 당신의 배짱 남자로서 간지납니다. 멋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석환이는 동네 후배예요. 석환이는 동네 후배.
이제 애들 곧 오지 않아?
멀었어.
오십 분 도착이라며.
여섯 시. 딱 음, 음, 음.
여섯 시? 애들 오면 끄자. 라이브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그거는. 오늘 침착하게 경기한다 했는데 따로 전략 있냐고? 아니 뭐 침착하게 어 그냥 너무 흥분 안 하고 한번 가지고 있는 능력치 선에 맞춰서 한번 싸워보려고 합니다. 푸시업이랑 딥스 하면 저는 푸시업보단 딥스가 낫다 생각합니다. 저 시계 없어요, 시계 같은 거. 오로지 사천밖에 생각이 없구만. 꼭 보고 싶다 경기를. <laughs> 라이브에서 보시면 돼요. 야차 라이브에서. 응? 오늘 경기합니다. 오늘. 건하게 안 와요. 어, 안동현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한다니까 경기? 사천 받으면 뭘 뭐해. 결혼 생활에 보태 써야지. 응? 복싱은 독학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디 가서 배우시는 게 나아요.
여섯 시요, 여섯 시.
음. 그래, 유튜브 라이브 사만 이천 원이래.
어, 저 봤어.
보려면. 음. 내가 볼 때 근데 다 사서 볼 것 같아. 만 명은 들어올 듯.
음,
그지? 와, 씨발 수익 장난 아니네. 용환이 형 진짜 안 그랬는데 씨 대박 났다. 밥 하루에 한 두 끼 정도? 어, 세 끼까지는 꽉 채워서 안 먹고 한두 끼 먹습니다.
마지막 경기예요.
아니요, 사천에 승리수당 이런 거 없습니다.
외국인인데 몰라, 이름. 근데 너무 뻔한 건 대답 안 해도 돼. 이런 거, 라, 이런, 이런 거.
라이브 돈 주고 봐야 해요. 어, 멤버십으로 알고 있습니다. 야차클럽 거기서 한번 봐보세요. 라이브 저 얼마 주고 결제해야 되는지. 어, 두 끼 정도 먹습니다. 두 끼에서 세 끼?
아, 이런 사람들 되게 보기 좋다.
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정발 좀 같이 다녔었는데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음.
이름이 뭐예요? 레슬링 따로 안 배웠습니다. 두 끼 먹는데, 아, 술을 많이 먹으면 백 킬로그램 돼요. 한 끼 그냥 일반식 먹고 자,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술이랑 밥 먹고 자고. 영호아, 넌 차분히 하면 스킬에서 떨어져서 진다. 폭발, 폭발적으로 들이대야 한다. 그래야 승산이 있다. 아, 뭐 아마 보고 뭐 차분하게 했는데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들이대야지 뭐. 스물여덟 살이에요. 술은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두 번, 세 번.
많은 거야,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음, 그래도. 아, 아홉 시, 열 시, 아홉 시에서 열 시 정도 할 것 같은데. 음. 어, 경기하면 방송 끌고 곧 한 조금만 이따 끌 거예요, 이제. 진짜 삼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경기. 태웅이 형 때가 마지막이니까. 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 씨발. 강, 어, 강, 동현이 형 해설입니다. 강고 형이.
고영웅 눈깔이 착하겠더라.
어, 태웅이 형 경기가 삼 년 전, 삼 년 전 됐죠. 살이 좀 찐 게 느껴지긴 해. 나도 화면 보면. 어, 가- 동현이 형 웃기지, 광고 들을. 머리 잘라야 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 킥복싱 하는 애랑, 아, 그거는 태웅이 형 때 전에 싸웠던 거예요. 킥복싱 하는 애랑은. 근데 그게 늦게 올, 늦게 업로드가 된 거지. 그건 오래됐습니다, 꽤. 음, 상태 아직 못 봤습니다. 이게 근데 방송하면 너무 뻘소리밖에 안 해가지고. 음,
응원 많이 해주세요.
몇 시지? 그죠? 이제 경기 여섯 시 시작이라 야차 라이브에서 보십시오. 이 선수 저도 슬슬 들어가가지고 준비하고 몸 풀고. 저기 뭐야, 시합 끝나고 라이브 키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